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우희 코치입니다. 오늘은 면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겁니다. 여러분들 코로나를 겪으면서 면역이 얼마나 중요한지 많이들 알고 계시고 면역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실 건데요. 자, 면역은 이렇게 바이러스나 박테리아, 독소 등 같은 외부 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방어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면역 시스템에는 이 선천적인 일 차 방어와 후천적인 이 차 방어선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선 이 선천 면역이란 일 차 방어선인데요. 우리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그 박테리아나 바이러스 이런 것들의 물리적인 제한점을 마련해주고 또한 이 면역세포 탐식을 통해서 제거해줍니다. 자, 이렇게 외부 침입자에 대한 정보를 후천 면역 이 차 방어선으로 정보를 제공해 주기도 하고요. 이 선천 면역이 발현되면서 나타나는 증상은, 전형적인 증상은 바로 염증입니다. 자, 앞전에 말씀드린 물리적 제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어, 쉽게 말해서 우리 피부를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피부는 아주 효과적인 이 방어선이거든요. 그래서 이 피부가 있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세균이라든지 먼지, 곰팡이 등을 우리 신체로 들어올 수 없게끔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그 외에도 이 눈물 그리고 땀 속에 들어있는 라이소자임 효소가 있는데요. 이 효소들은 세균에 대한 효과적인 방어 효과를 나타냅니다. 우리 실제로 손등과 손바닥의 위치 중에서 손등이 훨씬 더 세균이 많은데요. 그 이유는 손바닥에 분비되는 일부 소량의 땀 속에 들어있는 라이소자임 때문에 손바닥에는 상대적으로 세균이 적게 됩니다. 이 차 방어선 후천면역이에요. 후천면역은 항체를 만드는 것이 핵심이에요. 우리가 아까 외부 침입자로부터에 대한 정보를 선천면역으로도 받았잖아요. 그것들을 B세포가 활성되면서 항체를 만들어서 보다 효과적으로 외부 침입에 대한 방어 기능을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놀라운 것은 이 면역 기억인데요. 이 면역 기억은 외부로부터 우리가 한번 물리쳤던 침입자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치렀던 그런 것들을 기억하는 거예요. 얘가 적군인지 아군인지 기억을 해서 그것들이 다시 들어왔을 때 우리가 그, 면, 그 나쁜 것들을, 어, 방어하는 게 그런 기억입니다. 자, 이러한 면역 기억을 자극하는 것이 우리 코로나 백신 그때 삼 차, 사 차까지도 이렇게 맞았는데요. 이 백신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겠습니다. 우리 신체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기억을 갖게 한다는 거죠. 이렇게 면역 체계는 선천 면역과 후천 면역을 통해서 우리 몸을 지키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 면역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정말 불균형한 영양, 그리고 개인 위생 불량, 우리가 정말 요즘 현대인의 스트레스에 아주 묻혀 살죠. 스트레스, 그리고 우리 그 수면 부족이에요. 어, 내가 고의로 안 자는 것도 있고 뭐 피씨나 게임을 하느라고 안 자는 것도 있는데 수면 부족, 그리고 활동 부족입니다. 자, 움직임이 굉장히 적죠. 운동할 시간도 많이 적고요. 그리고 마지막 노화예요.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이 면역이 점점점 떨어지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는 면역을 우리가 이 건강, 면역 건강을 강화하는 생활 습관을 통해서 좀 더 올릴 수 있습니다. 면역 건강을 강화하는 생활 습관인데요. 첫 번째 팁은 손 씻기예요. 손을 깨끗하게 이렇게 유지하는 거는 질병에 걸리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세균을 퍼뜨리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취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하면서 쉬운 단계 중에 하나인데요. 이것들을 습관화시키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는 충분한 수분 보충이에요. 우리 최적의 건강을 위해서 이 충분한 수분 공급이 많이 중요한데요. 요즘 들어 물을 잘 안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우리 건강한 수분 보충으로 맑은 혈액과 우리 몸의 독소 노폐물들을 땀이나 소변으로 배출해서 건강한 신체 유지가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이에요. 아무리 시간이 없다 없다 하더라도 우리 면역 건강이나 신체 건강을 위해서 어, 운동을 좀 꾸준히 하시는 게 면역력을 높이는 아주 중요한 팁입니다. 네 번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우리가 잠을 푹 자고 일어나면 기분도 좋고 우리 면역 체계가 활성화되는데요. 우리가 잠을 제대로 못 자면 굉장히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면역도 많이 떨어지고요. 특히 T세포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충분한 수면이 아주 면역 건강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팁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건강한 식단이에요. 이 건강한 식단, 쉬우면서도 굉장히 좀 어려운데요. 이 건강한 식단은 면역 체계를 지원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과일, 채소, 그리고 건강한 단백질, 건강한 탄수화물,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포함해서 음식을 골고루 섭취를 했을 때 우리 면역이 더 증진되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팁입니다. 어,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충해서 이 면역 건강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것과 함께 발맞춰 나온 것이 허벌라이프 마이뮨 플러스인데요. 정상적인 면역 기능을 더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마이뮨 플러스는 그 안에 성분에 아연, 비타민 C, 비타민 D, 셀렌 등을 통해서 이 좋은 기능을 지원을 하고요. 그 안에 건조 효모인 에피코르, black elderberry가 들어있습니다.
자, 아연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하고요. 그리고 세포 분열에도 많이 필요합니다. 비타민C 잘 알고 계시죠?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그리고 결합조직 형성과 기능 유지에 필요하며 철의 흡수에도 많이 필요합니다. 어, 비타민씨는 보통 감귤류나 브로콜리, 피망, 딸기를 포함해서 과일 및 채소에 풍부하고요. 자, 비타민 D예요. 비타민 D는 칼슘과 인의 흡수에 이용이 되는데 필요하고요. 뼈의 형성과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에 도움을 주고, 어, 이 비타민 D는 유제품이나 계란 등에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자, 셀레늄이에요. 셀렌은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정말 강력한 항산화력이 있는 그런 미네랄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에피코르 있대요. 에피코르는 무엇일까요? 좀 생소하시죠? 자, 에피코르는 건조 효모거든요. 칠십 년 이상 업계에서 공인된 표준화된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진 식품 효모 발효물이에요. 자, 그 안에 들어있는 아주 고유한 성분들이 있는데요. 단백질, 섬유질, 폴리페놀, 비타민, 아미노산, 베타글루칸 등 성분들이 있고요. 이러한 성분들이 이 대사 과정 중에 만들어져서 면역 체계를 강화시켜줍니다. 자, 공인된 건조 과정 통해서 효모를 건조하게 되는데요. 최종 단계에서 발효 중에 생산된 복합 영양소들을 획득하게 되고, 이 모든 공정이 엄격한 제조 및 가공 가이드라인에 준수되기 때문에 품질은 물론이고 안정성까지 확보된 그러한 성분들입니다. 자, 건조 효모 기능은요, 어, 이미 사람이나 동물 이런 시험을 통해서, 이 연구를 통해서 이미 확인되었는데요. 여러 상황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면역 체계를 돕는 것이 확인되었죠. 특히 우리 코, 구강, 목에 위치한 일 차 방어선을 강화시켜줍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 몸의 항산화, 면역 조절 기능까지 효과가 있는 것이 이미 문헌으로 발표되어 있습니다. 자, 아주 면역력 강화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black elderberry인데요. 이 black elderberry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elderberry 꽃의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는데 우리 면역 반응을 강화시켜주고 특히 염증 조절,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주면서 심장 보호, 감기와 독감 증상을 완화하는 기능을 갖고 있고요. 이 감기나 독감 증상 완화하는 것들은 문헌을 통해서 이미 실험적으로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비행기를 자주 타고 다니시는 분들에게 이 elderberry 제품을 복용시켰을 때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이 감기 증상과 감기의 기간이 훨씬 더 이 완화되고 짧아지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이 black elderberry 역시 마이뮨 플러스에 포함되어 있어서 면역체계 강화에 아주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 면역 체계를 강화해주는 마이뮨 플러스는 간편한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고요. 사용하기 간편하고 먹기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blackcurrant 베리류인데 이 베리 향이 아주 좋거든요. 향이 천연 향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어, 정말 제품의 우수성이 있고요. 분말로 되어 있어서 한 포를 이백사십에 녹여서 섭취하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마이뮨 플러스 지금 많은 분들이 드시고 좋은 결과들을 보고 있으신데요. 만약에 내 몸에 이 면역을 좀 높이고 싶다, 내 점막세포를 건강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 특히 아까 말씀하신 호흡기, 편도, 뭐 감기 이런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로부터 내 몸을 방어하고 하고자 하시면 이 마이뮨 플러스로 오늘도 건강한 면역 유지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